그 제가 이제 강의를 하는 과정에서는요, 기존의 어떤 금융기관에 대한 수익 구조를 되게 많이 말씀을 드리는 과정에서 사실은 금융기관이 수익이 난다라는 거는 걔네가 어떤 물건을 파는 게 아니고 돈을 파는 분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분들의 수익은 우리들한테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그죠? 그래서 어, 그분들을 어떤 부정하거나 비하하거나 이런 뜻이 아니고요. 미리 양해의 말씀을 구하는 게, 금융기관이 먹고 사는 구조를 보니 우리도 똑같은 구조를 만들 수 있거나 아니면 그분들이 원하는 대로 끌려가지만 않으면 우리 어떤 소비를 막을 수 있다라는 계산이 되게 쉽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과정에서 이제 제가 기존에 하시던, 알고 계시던 어떤 재테크 상식이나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을 하게 되면 오해하시는 분들이 이제 굉장히 부정적으로 좀 들으셔서 굉장히 그 소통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어떤 그 갭을 좀 줄이고자 자본주의를 추천드린 겁니다. 사실은 그 자본주의를 보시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책이 원래 이게 지금 커리큘럼에 보면 자본주의 사용 설명서로 올라가 있는데 두 권짜리예요. 그래서 일, 이 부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돼. 일 권이 자본주의, 이 부가 사용 설명서 이렇게 해서 노란색, 빨간색 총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본주의를 보시면은요, 속이 후련하시던가요? 느낌이?
깝깝하죠.
네?
깝깝하다고요.
아, 깝깝하죠?
네.
그죠? 깝깝한 게 정상이에요. 후련하다는 분은 좀 이상한 분이에요. <laughs> 후련하지 않아요. 왜 깝깝하셨어요?
어, 저희가 지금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분임표 현상이 너무 강하고요. 나중에 복지로 가야 되는데 그런 게 참 험난하다.
네네.
우리 세대들이 참 그거를 이, 이뤄내야 되는데 그거를 어떻게 참 맡겨, 맡기고 이렇게 그거를 시스템으로 만들 수 있냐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네네. 그쵸. 만만한 일은 아닐 것 같아요.
네, 답답하죠.
어, 깝깝하다라는 표현을 보신 게 뭐 저라면 저도 비슷한 공감대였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아 이걸 알았어, 여기까지는 좋아요. 그래서 아 자본주의가 어떻게 돌아가고 금융기관이 어떻게 수익이 돌아가고까지는 알았는데요. 엔딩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복지 자본주의로 가야 되는데 자본주의는 지금 인류 역사상 이십사 시간 중에 이제 한 시간이 채 되지 않기 때문에 경험이 부족해서 문제가 많지만, 그래서 우리가 아름답게 꾸며가야 된다, 이게 결론인데 그 아름답게 어떻게 꾸며가야 돼요? 답이 없어요. 맞나요? 자본주의를 보신 분들은요, 끝까지 봐도 답이 없어요. 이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될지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던 거고요. 그거에 대해서 의외로 쉬운 계산법, 즉 산수에 근거한, 돈은 산수잖아요. 숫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좀 다른 개념을 접목시키다 보니까 어, 되게 쉽게 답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제가 했던 일 자체가 이제 저는 그 엘엘에스 금융 컨설팅이라는 그 보험 대리점, 즉 영업 조직을 제가 실제로 운영을 했던, 그 지금 현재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아홉 번째 사업이 지금 현재 사업이거든요. 여덟 번째인가? 이제 저도 헷갈리네요.
아무튼 그 과정에서 그 실제로 이제 십일 년 정도 됐죠. 고객을 필드에 만나면서 고객분들이랑 같이 대화를 한 결과물이죠. 그래서 그 어떤 과정에서 나온 지식과 경험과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가 책에서 본 그런 경험들이 합쳐져서 지금의 교육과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 사 주간 네, 이제 조금, 조금 길 수도 있지만 또 의외로 짧을 수도 있는 여정을 같이 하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요즘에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든가요? 올라가든가요?
올라가죠.
올라가요? 내 집이 떨어진 집이 있, 있으신 분? 아, 여기 계신 분들은 집값이 다 올랐나요? 아, 집이 없어요? 아, 죄송해요. 제가 배려심이 좀 짧은 질문을 던졌네요. 아, 그러면 그렇다고 길바닥에 살진 않잖아요, 우리가. 그죠? 어딘가에 살잖아요. 전세든 월세든. 그럼 전세보증금은 올랐나요? 아, 전세 많이 올랐어요? 그죠? 월세는요? 네, 월세도 시중 수익률에 비하면 낮은 편은 아니에요. 그죠? 월세도 올라, 비싸고요. 적당한 거예요?
아니, 적당히만 이루어질 수 있다 그러면은 괜찮죠.
네. 적당히 올라가는 거는 괜찮다.
급격한 반등이 있다든가 그런 건 아니겠지만 조금씩은 있는 게 저는 낫죠.
네. 조금씩 있는 게 좋다. 혹시 선생님은 평소 때 경제신문이나 공부를 좀 하시는 분이세요?
전혀 안 해요.
전혀 안 하시는데 그런 상식은 어디서 얻으신 거예요?
고등학교 때까지 다 배우지 않나요?
죄송해요. 제가 고등학교 때 내신이 십삼 등급이어가지고요. 공부를 안 해서 제가.
공대생이라 학교 다닐 때는 안 배웠고 고등학교 때까지 우리 기본적인 시간에 인플레이션하고 디플레이션.
배우죠. 이야기, 디플레이션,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를 배우는데 우리는 기억이 안 나요. 그죠? 네, 우리 전문 이야기는 다 뺄 거예요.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뭐냐면 물가가 오른다라고 얘기하는 걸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물가가 반대로 떨어지는 거를 디플레이션이라고 하고요. 전문 용어는 거의 안 쓸 건데 인플레이션 하나만 쓸게요. 사 주 내내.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너무 긴장 안 하셔도 돼요. 인플레이션, 물가가 오르는 거에 대해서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요. 우리는 교육을 받을 때 적정 인플레이션, 즉 적정한 물가 상승은 좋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그죠? 그래서 한번 여쭤볼게요. 이번에도 수도세, 전기세, 공과금이 올라가고요. 그죠? 공공요금 인상하고요. 집값이 올라간대요. 적정하게 올랐는지 많이 올랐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물가가 오르니까 좋으세요? 안 좋다는데요? <laughs> 그럼 어디까지가 적정한 거죠?
물가가 어느 정도 올라야 인건비라는 게 또 올라가고
인건비라는 것이.
뭐 나라의 어떤 지디피 전체적으로 향상이 되고 그 그렇게 그러니까 네, 아니 그렇게 현실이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네네. 배웠죠. 우리는 현실이 그렇게 가는 것 같은 거예요? 그렇게 가든가요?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가는 가는
아, 그러면 한번 여쭤볼게요. 연배가 실례지만 어떻게 되세요?
오십이요.
현재요? 물가가 올랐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나라 지디피도 상승하고요. 여러 가지 다 올랐거든요. 생활은 더 나아지셨나요?
나아졌는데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 이런 것들도 함께 커진 것 같아요.
네.
꼭 제 얘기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주변으로 한번 볼게요. 그죠? 아, 이번에 알바몬 광고를 보니까요. 시급 오천 원에서 육천 원이 올라가지고 굉장히 큰 광고 효과를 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있나요? 없어요? 여기 다 백수는 아니겠죠, 설마? <laughs> 그, 올랐어요. 인건비가 올랐어요. 말씀하신 대로 인건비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자, 그래서 이, 우리가 인건비도 오르고 물가도 올랐어요. 둘 다 올랐거든요. 어, 그러면 좋아졌나요? 아니면 똑같아졌나요? 아니면 더 힘들어졌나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힘들어졌어요? 힘들어, 어떻다고요?
아니, 전체적으로 봤을 때 힘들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힘들어지지 않았나.
네.
이상하네요. 인플레이션이 다 있었거든요. 그죠? 적정 인플레이션은 우리는 좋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말씀으로는 적정 인플레이션이 있었어요. 인건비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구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계속 올랐어요. 어, 근데 상대적 박탈감이라는 말씀을 해주시고요. 실제적으로 제가 소비자분들, 고객분들을 만나면서 느낀 거는요. 좋아졌다는 얘기를 별로 들어본 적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아, 월급이 안 올랐어요? 아, 인건비 올랐, 시급 오천에서 육천 원 올랐잖아요.
물가가 더 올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물가가 더 많이 올라서?
네, 제가 받는 거에 의해서.
어, 이거에 대한 생각을 이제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지성 작가님이랑 이제 팔 년 정도 같이 활동을 했잖아요. 지금까지 쓰신 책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 제목이 생각하는 인문학의 생각하는 이라는 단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그거에 대한 공감을 할 수 있는 경험과 그런 기회가 많아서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럴 때마다 또 형이 저한테 그 어떤 추천서나 아니면 책 자료 뭐 이런 것들을 주시면서 저를 생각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문제점을 생각하게 하고, 그거에 대안을 생각하게 하고, 뭐 이런 이제 과정을 거치면서 제가 그 필요성에 대한 아니면 그 효과에 대한 경험이 많다 보니까 아주 많은 건 더 많이 해야겠죠. 근데 어쨌든 그 전에 못하던 걸 작가님을 만나면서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피드백이 굉장히 저한테는 꽤 센 편입니다. 어, 저는 거기서 좀 아쉬웠던 게 경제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오늘 인플레이션에 대한 생각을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